이 함수의 최대 최소값을 구하는데 어디서부터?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거나 같은 폐구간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. 그 그림을 그려봐야 되겠지. f prime x는 삼 엑스 제곱 육 엑스 이렇게 되네. 그래서 얘가 삼 엑스로 묶으면 x 더하기 이. 그림 그려보면 여기가 마이너스 이고 여기가 영이겠네. 그지? 그리고 그림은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니까 이까지만 여기서부터 요만큼만 그려야 돼. 그래서 얘는 점선으로 그릴게. 증가, 감소, 증가 이렇게 되겠네. 어 그러면 요때거나 뭐 여기가 어딘지 모르니까 아, 영일 때 최소는 맞아. 케이 마이너스 오가 최소가 돼. 마이너스 이를 대입해 볼게. 마이너스 팔, 십이, 사네. k 빼기 일이 되겠지. 이렇게. 이 대입하면 십이, 팔, 이십, 십오네. 여기가, 그지? 아, 이게 최대가 되네. 근데 이 값이 얼마라 그랬어? 팔이라 그랬어. K 값은 얼마다? 마이너스 칠이다, 그지? 여기다 마이너스 칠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십이가 되겠네. 이 값이 최소가 되겠다. 일 번이 답이 되겠네.